그댄 어디 있나요? 또 만날 거라 했는데 그 약속 지키지 못할 것 같아.
무대에서 내려온 규리.
왜 케이크 있어?
이때 먹다 남은 치즈케이크를 발견했는데요.
먹지 마, 먹지 마.
어, 치즈케이크 같은데요?
네, 되게 좋아해요.
네. 제가 싸게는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먹던 거라서.
네, 얼마예요?
먹다 버린 거면은 무조건.
먹다 버린 거예요.
얘기 안 했는데. 아니, 주인한테는 안 물어보고 왜?
아, 죄송해요.
원래 이런
저 몰랐어요. 저 버린 건 줄 알았어요.
아니야, 언니 먹다 버린 거잖아.
죄송합니다.
나 언니한테 그냥 할 얘기가 있어.
그래.
보다 못한 보람 규리를 데리고 나가는데 이그 어딜 도망가요?
그 놓고 하세요, 그럼.
아, 잠깐 얘기 좀. 잠깐만요.
매니저 얘기하는 척 하더니
왜? 언니 배고파.
어.
이거 먹어도 되는 거죠?
그때 규리의 손에 떨어진 치즈케이크 발견!
떨어진 거 먹어도 되는 거죠?
한 십 원 정도 하겠네, 이거.
이건 아니야.
네.
피디님, 어떻게 이거 십 원으로 봐주실 수 있으세요? 진짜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?
빨리 애교 부려, 애교.
아, 피디님, 이거 그냥 제가 먹을게요. 어차피 버려야 되잖아요. 한 번만, 한 번만.
알았어요. 그건 오케이. 안 돼. 아, 돈.
먹었어?
아, 먹었어.
공짜?
아.
공짜 공짜? 맛이 어때?
아, 프랑스 치즈의 <laughs> 깊은 맛이라고나 할까? 어, 세느강의
취향이 느껴져?
이게
이게 뭘 잘 못 드시더니 좀 상태가 좀 안 좋으시네요.
저는 꼭 이길 거예요. 강지섭 씨.
그건 뭐예요? 그 제수.
겁주는 건데. 그럼 강지섭 씨를 위한 화이팅을 한번 해볼까?
하나, 둘, 셋.
강지섭!
강지섭!
어.
아짜!